안녕하십니까, 비제이진입니다. 제가 오늘은 방송을 잘 못 찍어서 뭐 그렇지만 오늘은 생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거 뭐냐? 뭐야, 이거 뭐야? 뭐야? 아, 화살이네. 아, 화살은 뭐 재밌는 뭐야? 오늘의 거는 바로바로 화살 폭탄 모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어떻게 깔려면 엠비씨 마스터에서 십삼 점 영인가 십삼 점 일에서 들어가세요. 그리고 이건가? 아, 모드 여기 들어가서 깔면 됩니다. 엄청 좋아요. 화살을 빵! 폭탄! 화살 폭탄 모드. 엄청 쉽죠? 그냥 화살만 딱 쏘면 바로 터지는 모드. 이렇게 레인보우로 뭐라 뭐라 말하는 것 같은데 영어는 잘 못 읽어서 죄송합니다. 이 화살로 폭탄! 티엔티가 없어도 엄청나게 쉽게, 오, 바로 은, 아, 은이란다. 철을 발견했습니다. 다이아까지 한번 해볼까요? 이거는 엄청난 능력입니다. 이 화살 한 개로 이거를 터트릴 수 있습니다. 정말 대박이죠. 어떻게 하는 방법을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엠비씨 마스터를 까세요. 달죠? 엄청 쉽습니다. 어, 여기, 여기 모드 들어가서 이거를 하면 됩니다. 이걸 누르시면 바로 터지는 사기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거 진판을 까신 분은 알 거예요. 그 옆에 그 돼 있는 거고, 그리고 이거는 뭐야? 아, 아, 이거를 구우면은 가죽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좋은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, 허, 그러면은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제가 방송은 늦게 찍은 거 정말 죄송하지만, 이 뭐야? 아, 늦게 찍은 거는 정말 죄송하지만, 어, 늦게 찍은 건 정말 죄송합니다. 하지만 제가 다음 주에 토요일은 지금 시간이 안 되고 다다음 주에 시간 되면 제가 이 모드로 모드 두 개, 그거 좀비 가-, 좀비 그 고기로 할 수 있는 거랑 그거 폭탄 화살 모드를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생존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은 어, 아니지. 지금 끝내면 재미가 없죠? 그래서 제가 지금 끝내고 그거, 그거를 여러분들, 어? 왜 가이드가 두 개지? 그거 뭐 있더라?
어, 뭐였더라, 로스트 건즈, 로스트 건즈 한번 여러분들에게 아주 재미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클랜에 들어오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뿅! 레벨이 낮을 수도 있습니다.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, 싫어하는 no no입니다. 댓글 한 번씩 달아주고요. 악플은 안 됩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끝! 뿅!